수원 금호 리첸시아 퍼스티지가 초대형 주거타운의 시작을 알립니다. 수원역 한정거장, 고색역 도보거리의 입지, 호매실 아이씨를 통해 강남까지 삼십 분이면 닿는 등 편리한 교통 인프라를 이용해 서울과 수도권 이동이 빠르고 단지 바로 앞에 예정된 종합병원, 도심 인프라가 한 걸음 안에 있는 완벽한 생활권, 걸어서 학교 가는 도보권 교육환경, 걸어서 힐링하는 공원과 수목원. 리첸시아 퍼스티지는 멀리 가지 않아도 생활에 필요한 모든 것을 누리는 올인원 단지입니다. 여기에 일 점 오 킬로미터 내에 위치한 수원 델타플렉스 등 완벽한 자리에서 고색의 미래 가치를 선점합니다. 다섯 개 라인이 환승하는 수원역과 인접해 있으며 시너지를 높이는 대형 유통시설, 수원 군공항 이전지 개발 계획, 수원 알앤디 사이언스 파크 조성 등 대규모 개발 호재에 비전이 연결되는 중심, 수원 금호 리첸시아 퍼스티지를 선보입니다. 선호도 높은 팔십사 제곱미터 타입들로 구성되었으며 팬트리, 드레스룸 등 넉넉한 수납 공간과 더 넓어진 공간 활용으로 적한 주거 환경을 갖췄습니다. 이제 집은 라이프스타일 플랫폼 시대입니다. 개방감 넓은 공간 설계와 클린 시스템으로 건강한 일상이 이어지도록 했습니다. 기다렸던 내 집 마련의 꿈이 지금 실현됩니다.